시청자 여러분, 혹시 2026 현대 그랜저 모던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모은 그랜저 모던 2026을 직접 살펴보면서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꼼꼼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이 차가 과연 여러분의 다음 선택지가 될 수 있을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그랜저 모던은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와 차별화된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LED 라이트바가 차량의 너비 전체를 가로지르며 존재감을 과시하고 새로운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한층 세련되면서도 중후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고급 세단의 안정감을 그대로 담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휠 디자인은 주행 효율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후면부는 단순하면서도 깔끔한 라인과 함께 리어 램프가 현대차 특유의 아이덴티티를 이어가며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전반적으로 럭셔리 플래그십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젊은 감각과 전통적인 품격을 동시에 담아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6 그랜저 모던은 운전자를 중심에 두는 인체공학적 설계를 바탕으로 한층 진화한 디지털 콕핏을 제공합니다. 27인치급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터치와 제스처 인식 기능을 통해 더욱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소재에서도 고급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친환경 가죽, 천연 원목, 그리고 은은한 무드 조명까지 더해져 탑승객 모두에게 안락하면서도 품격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동급 최대 수준으로 넓은 legroom과 시트 reclining 기능 덕분에 owner driven뿐 아니라 chauffeur driven 용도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랜저 모던 2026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정숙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탁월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또한 고출력 2.5 터보 엔진 옵션은 여유로운 가속감과 안정적인 주행 퍼포먼스를 선사해 운전의 재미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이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돼 안전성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전동화 모델 출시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어 향후 친환경 라인업 확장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은 약 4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하이브리드와 고급 트림은 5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 차이는 다소 있지만 전반적으로 동급 수입 세단과 비교했을 때 훨씬 합리적인 가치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그랜저 모던은 외관에서는 미래적인 감각을, 실내에서는 압도적인 고급스러움과 디지털 혁신을, 그리고 주행에서는 다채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의 위상을 다시 한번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실용성과 럭셔리, 그리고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룬 차를 찾고 있다면 이번 그랜저 모던은 충분히 고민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많은 K카 인사이트 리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